오늘 본문은 첫 마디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이 직접 움직이고 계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의 전달자인 대천사장이 지금 보냄을 받고 있습니다. 무언가 매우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어디까지 가나요? 당시 유대의 수도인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 한참 떨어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곳으로 가요. 나사렛이라고 하지 않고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사렛이라는 마을이 그만큼 들어보지도 못한 깡촌이라는 의미예요. 나다나엘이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을 보게 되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라고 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진행하시는 이 중대한 일과는 다르게 지금 가브리엘이 찾아간 곳은 아주 허름한 작은 마을이었어요. 가브리엘은 도대체 누구를 만나려고 그 작은 마을을 찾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가브리엘 만나려고 했던 사람은 바로 마리아라고 하는 처녀였어요. 뜻밖에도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작은 마을에 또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촌부의 딸이었습니다. 마리아를 한번 마음에 그려보실래요? 그 당시 유대 시대에는 대략 십삼 세, 많아도 십오 세가 넘기 전에 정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 년을 그 정혼 상태에서 있다가 친정에서 보내다가 이제 가게 되면 본격적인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무슨 용건이 있어서 이미 정혼을 한 이 시골 처녀에게 가브리엘이 찾아왔을까요? 그 이유가 곧 드러나요. 일 장 이십팔 절, 은혜를 받은 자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건넨 첫 마디입니다. 어, 마리아는 갑작스러운 천사의 등장과 그리고 천사의 인사말에 깜짝 놀랐어요. 왜 천사가 나를 찾아온 거지? 도대체 이 인사말은 뭐야? 내가 은혜를 받은 자라고? 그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 자신의 삶의 어떤 구석에서 은혜를 받은 어떤 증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흔적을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그녀는 그저 평범한, 어, 시골에서 평범한 어떤 아버지 밑에서 자랐다가 평범한 남편을 만나 평범한 삶을 살다가 갈 그런 이름 없는 그런 삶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 당황해하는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계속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의 메시지가 지금, 어, 메시의 전달자인 가브리엘을 통해서 마리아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마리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녀는 즉석에서 이 말씀을 거부합니다. 일 장 삼십사 절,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처녀가 임신하는 것이 어떻게 은혜가 될 수 있겠습니까? 특히 이 시대에는 처녀가 임신을 할 경우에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사형 권한은 당시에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로마 제국에만 있었지만 오늘날에도 그렇, 그렇지 않습니까? 인도나 모슬림 지역에서 명예살인하는 거 보이죠? 법으로는 아니지만 그냥 죽여도 그거를 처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생명을 모면한다 할지라도 친정 집에서 평생을 독신으로 살아가야 했고요. 또 그것을 불명예로 여기는 친정에서 만약에 쫓아나게 되면은 평생 몸을 팔아서 살아가야 할 그런 운명이었어요. 이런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그 일을 듣고 어떻게 마리아가 그것을 순순히 받아들일 수 있었겠어요? 가브리엘은 그 아기의 이름까지 말해주죠. 그리고 그를 통하여, 그 아기를 통하여 얼마나 엄청난 일이 일어날지를 말해줍니다. 그러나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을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 말이 마리아의 귀에 들려올 리가 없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의 법칙상 그리고 인생의 경험상 그 일이 결코 일어날 수 없다고 합니다. 전 못 받아들여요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에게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마리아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리아의 반응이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처음 신학을 시작했을 때 우리 가정이 교회를 개척할 것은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제 성향이나 제 달란트를 보았을 때 목회자로서는 너무 많이 부족하였고 그나마 교수 요원은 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지고 여러분 경험해서 알겠지만 또 상당히 자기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물론 그 교수 요원이 공감력이 떨어지고 자기 중심성이 강하다고 해서 할 수 있다는 말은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대면할 시간이 적고 또 연구하여서 가르치던 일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저에게 익숙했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교수 요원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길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으로 막아버리셨어요. 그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이게 뭐지? 하나님 나를 어떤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는가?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 여러 상황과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를 어, 목회자로 부르신다는 그런 어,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 목회에는 두 가지 길이 있죠. 보통 기존 교회의 청빙을 받는 일과 또 하나는 교회를 개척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교회의 부교역자로 사역을 하면서 기존의 교회에 가서 사역을 하면 그것은 그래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개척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 상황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개척 소리가 들려오고 그것이 마음의 부담이 되었고, 제가 신학교 삼 학년 때 한번 남포교회 김주열 목사님 저를 부르셔서는 이 교회당에서 개척을 하면 어떻겠냐는 그런 권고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마음에 품고 기도하다가 아내하고 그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내가 펄쩍 뛰었죠. 반대를 하였습니다. 반대를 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저희 가정이, 특별히 제가 개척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기에는 깜냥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오늘날 교회가 쇠퇴하는 시기에 교회를 개척해서 사실은 그 초기 멤버 그대로 평생을 미자립 교회로 남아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 속에서 그 상황을 기쁨으로 감당하기에는 자기 믿음이 충분치 않다는 것이 두 번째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아직 자녀들이 부모의 손길이 필요한 상황 속에서 평생을 미자립 교회로 남을 수도 있는데 그 길을 부르신다고 해서 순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지금 처한 상황은 그런 상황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더 순종하기에 어려웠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가브리엘 천사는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는 마리아의 항변에 그녀를 설득하는 작업에 들어갑니다. 일 장 삼십오 절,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로다. 무슨 말인가요? 자연의 질서와 경험 세계를 초월하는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그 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그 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경험과 인간의 어떤 상식을 의존하면서 많은 판단을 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영적 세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반응하기가 결코 쉽지가 않아요. 혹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 삶의 현장에서 많은 판단들은 나의 상식과 나의 경험을 의지하여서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의 세계가 있는 것을 바라보십니까? 우리 스스로를 한번 정직하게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천사는 아기가 어떤 존재가 될지를 설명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리아가 낳게 될 그 아기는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무슨 의미인가요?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구원 역사에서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할 인물이 될 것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가브리엘의 그 계속되는 설득과 설명에 마리아의 마음이 조금 납득이 되었을까요? 아, 저는 전혀 납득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가브리엘이 이 말을 했을 때에도 마리아를 설득할 수 있다라고 믿어서 말을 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이죠. 가브리엘 천사는 계속해서 자신이 지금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증거를 제시하려고 해요.
일 장 삼십육 절을 보십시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느니라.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고 그의 남편 사가랴도 아기를 갖기에는 나이가 많았죠. 그래서 그들이나 또는 다른 사람들이나 그녀가 임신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그녀가 지금 임신한 지 육 개월이 되었다고 말을 해줍니다. 어, 마리아는 엘리사벳과 먼 친척간이었기 때문에 엘리사벳이 임신을 할 수 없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 천사가 하는 이 말이 마리아가 마음을 바꾸게 할 만한 그런 결정적인 어떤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마리아가 직접 가서 임신한 것을 본 것도 아니고, 그리고 가임기가 지난 어떤 나이 들은 여성이 임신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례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증거만을 가지고 마리아가 자신이 먹었던 마음을 바꾸기에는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가능이 없다는 선포로 자신이 전한 말을 마무리해요. 일 장 삼십칠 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제 마리아는 가브리엘이 선포한 하나님의 메시지에 어떻게 반응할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에 믿음으로 반응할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경험과 자연의 원리를 쫓아서 그 메시지를 거부할 것인가? 이것은 커다란 도전이었어요. 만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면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인생이 위기에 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사랑하는 정혼자 요셉이 받을 그 배신감과 그 상처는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믿음의 선택에는 도전이 주어집니다. 그 도전이 진정한 도전이라고 하면 그것을 넘기 위하여 반드시 감수해야 할 위험과 뼈를 깎는 고통이 수반되는 그런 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고통도 감내해야 합니다. 믿음의 길이 비단길만 펼쳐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은혜가 클수록 고통도 클 수가 있어요. 어, 여러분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에 수반되는 이런 위험과 이런 고통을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그런 마음의 준비가 있으십니까? 마리아는 자신이 짊어져야 할 위험과 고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녀는 결국 그 위험과 고통을 짊어지기로 결단을 합니다. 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처음에는 마리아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가브리엘이 전한 그 메시지를 듣고 아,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난 못해요. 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거절 의사를 밝혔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제 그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입장이 이렇게 백팔십 도 바뀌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는 가운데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이 그동안 신봉해왔던 자연의 원리와 그리고 자신의 삶의 경험을 하나님의 그 말씀에 입각한 새로운 질서가 완전히 그녀 속에서 그녀를 뒤흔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이전에 자기 중심적인 세계, 나 중심적인 세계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입각한 새로운 가치관이 그녀의 심령 가운데 자리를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관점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뒤집어지는 그 과정은 매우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도저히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힘들고 나의 삶에, 나의 성격에 하나의 습관으로, 천성으로 아주 똘똘 뭉쳐지고 굳어져 버려가지고 그것을 바꾸는 일이 참으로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완고함과 죄된 본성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기 중심적인 그런 속성들이, 자기 중심적인 관점이 뒤집어지고 혼란을 겪고 그 가운데 재정립되어야만 합니다. 그리하여야 마침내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의 한 부분으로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단순히 내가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것을 응답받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일 것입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먼저 우리가 받은 큰 은혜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처럼 자기 중심적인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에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은혜 아닙니까? 마리아는 지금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는 일에 자신이 부름받아 귀하게 사용된다는 사실을 마침내 깨닫고 그 일에 자신을 사용하도록 내어주기로 그렇게 결단을 내린 것이에요. 자신이 처하게 될 위험과 도전에 시선을 고정시킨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데 사용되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데 자신이 결정적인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을 바라보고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자신이 목숨을 잃는 것도 괜찮다라는 그런 대단한 각오와 결단으로 지금 그 일이 자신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이룰 수만 있다고 한다면 자신이 감당해야 할 위험과 도전은 감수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에 시선을 고정시키지 마십시오. 상황만 바라보며 상황만 탓을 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 상황이 만들어낼 은혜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그 상황이 마침내 저 여러분을 어떠한 자리로 이끌어 갈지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마리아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깨닫자 그 마음 가운데, 그 심령 가운데 마침내 기쁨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이름도 모를 작은 마을의 촌부의 딸에게 그 초라한 인생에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뤄가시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벅차고 감동이 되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녀가 엘리사벳을 방문한 후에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흔히 마리아의 찬가라고 하는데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마리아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합니까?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세상 사람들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기쁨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쁨의 비밀을 알고 계십니까? 흔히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라고 하죠. 그만큼 인간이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환경, 곧 상황의 존재입니다. 상황은 현실이고 우리에게 엄청난 무게로 다가와요. 때로는 우리가 그 무게에 짓눌리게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자는 상황에 눌려 사는 존재가 아니라 상황을 초월하여 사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혹시 나의 삶 가운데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질 때, 기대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질 때 놀라지 마십시오. 그 상황만 직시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그 상황의 이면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상황이 나를 어떠한 자리로 이끌어갈지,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숨어 있는지를 바라보십시오. 어쩌면 그 상황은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인 줄도 모릅니다. 때로는 그 상황을 감당하고 돌파하기 위해서 나에게 위험이 요구되고 또 고통이 요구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믿음으로 감당하고 돌파할 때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나아가 믿음 안에서 변화되고 성숙된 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 역사를 이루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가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을 구원하는 데 사용된다는 것. 우리 주님이 핏값으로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데 사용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만일 그 일을 정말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한다고 한다면 그 일을 위하여 내가 겪는 작은 희생과 헌신은 사실 불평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감사와 기쁨의 조건이 될 것입니다. 마리아가 자신에게 위험과 고난이 닥칠 것을 뻔히 알고서도 마침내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비밀을 마침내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요, 우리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 많은 고난을 당해요. 그래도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신음소리를 내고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기 때문에 그것을 감사하고 그것을 기쁨으로, 그것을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양을 하였습니다. 그 기도와 찬양 소리에 감옥이 무너져 내렸어요. 모두 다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용하신다는 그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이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작년 시월 하나님은 여러 상황을 통해서 저에게 교회를 개척하라는 그런 부담을 주셨어요. 그런데 아무리 보아도 개척할 상황이 안 되었습니다. 기존의 교회에서 분립을 제안한 것도 아니고 또 아내가 그 일을 기꺼이 동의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계속 저에게 부담을 주셔서 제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분명한 사인을 보내주셔야 제가 움직이겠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만에 그 사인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어요. 제가 그것을 기도한 가운데 또 아내하고 나누었습니다. 아내나 다를까 아내는 그 자리에서 그것을 거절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 아내가 한 잠도 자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새벽까지 잠을 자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아침에 제가 깨자 부르더니 교회를 개척하자고 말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룻밤 사이 그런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교회의 규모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고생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평생 개척교회로, 미자립교회로 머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자격 없고 부족한 자를 부르셔서 사용하여 주신다는 것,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동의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와 선물입니다. 저는 저희가 교회를 개척한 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그 특별한 은혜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개척한 지난 육 개월의 상황은 어, 결코 행복했던 시간은 아니었어요. 앞길이 암담하고 답답할 때가 많았습니다. 거의 준비 없이 시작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희 부족한 점을 깨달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르심이 은혜인 줄 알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이 길을 기쁨으로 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생각날 때마다 저를 위해서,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저와 저희 가정과 우리 교회를 어떠한 자리로 이끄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를 들고 살아가는 길은 고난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길은 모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런 삶을 걸었고 또 우리 지체들 가운데서도 그 길을 걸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은 후에 우리가 어떤 자리에 도달할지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어요. 그 일이 가치가 있는 일, 우리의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사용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할 일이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고 얼마나 기쁜 일인지요. 보잘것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귀한 일에 사용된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것을 팔아서 보물이 묻힌 밭을 산 지혜로운 사람처럼 저 여러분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 아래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